지난 영상에 이어 전개부터 수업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업과 분석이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수업 실연을 준비하면서 수업 조건을 빠뜨리지 않는 것을 가장 중요시했기 때문에 저처럼 재학생 선생님이나 초수 선생님들은 조건들을 어떤 식으로 수업에서 녹여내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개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 조건을 빠뜨리지 않고 모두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수업을 하다 보면 하나씩 빠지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수업 조건들을 수업에서 녹여낼 때 모호하게 하는 것보다 누가 봐도 조건이 충족되었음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가 수험생 때 강사님으로부터 인성적 요소는 문제 조건에 명시되어 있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넣어주는 것이 좋다고 들었었어요. 전개에서 중요한 이런 요소들을 수업에서 어떻게 녹여내는지 제 수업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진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동물들을 표현하기가 조금 어려운 친구들도 조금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동물들의 움직임이 잘 나타나 있는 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너희들이 영상을 보면서 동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움직이면서 어떤 기분일지 한번 생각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미나 이야기처럼 앉은 자리에서 이 영상의 동물들을 흉내 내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모두들 영상이 잘 보이나요? 네, 그럼 이제 틀어줄게요.
이 부분은 신체 표현을 하기에 앞서 유아들이 실제 동물의 움직임을 탐색할 수 있도록 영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충족시킨 수업 조건은 활동 유형과 대상 연령, 그리고 6번의 활동 자료 활용 부분입니다. 그 이유를 말하자면 먼저 신체 표현 활동은 본격적인 신체 표현을 하기 전에 유아들이 어려움 없이 표현할 수 있도록 움직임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이때 활용 가능한 자료는 영상, 실물 자료, 교사의 시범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나 저는 이때 만 3세라는 대상 연령과 교실에서 수업을 한다는 환경을 고려하여 영상 자료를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자료를 활용한 것이 만 3세 연령 특성을 고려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실제 수업 실연이 끝나고 반성적 성찰에서 만 3세의 특징을 고려해서 수업을 어떻게 진행했는지 말하시오와 같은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제가 그때 답변한 내용의 일부는 영상 자료를 활용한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지금은 2019 개정 누리과정이지만 제가 시험 볼 당시는 2015 누리과정이었기 때문에 그때 해설서 신체운동 건강 파트에서 암기했던 부분과 연결지어서 답변을 했었어요. 움직임을 표현하는 것이 낯선 만 3세 유아들의 특성을 고려하여 움직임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영상 매체를 활용하여 실제 대상의 움직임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제공해 주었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었는데, 반성적 성찰로 인하여 영상을 활용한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조건 충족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이건 갑자기 생각난 것인데 조건에 나와 있지는 않아도 수업에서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면 좋은 것이 수업을 진행할 때 거의 모든 부분이 유아의 흥미에 의해 시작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과 유아의 흥미를 확장시키기 위해 적절한 자료를 활용하거나 상호작용을 해주는 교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영상 자료를 활용하는 것도 그냥 갑자기 오늘은 동물 움직임이 나오는 영상을 볼 거예요 처럼 교사 주도적인 것이 아니라 유아가 동물 표현이 어려울 것 같다고 이야기하는 설정을 한 후에 유아의 필요에 의해서 유아의 어려움을 지원하는 교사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수업에서 상황에 따라 적절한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교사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처음에 영상에서 어떤 동물이 나왔나요? 민수가요, 강아지가 다리를 쭉 뻗어서 기지개를 켜는 것 같다고 민수의 팔을 쭉 뻗어서 흉내내 주었네요. 자, 영상을 다 보았는데 너희들도 얼른 해보고 싶다고요.
이 부분은 명확한 조건 충족 부분은 없지만 영상을 적절히 활용하는 교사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선 선생님들께서도 수업을 구상할 때 활동 자료를 수업에서 활용하고자 하신다면 영상을 트는 신용과 같이 몸동작이나 입으로 효과음을 내어서 실제 자료가 있는 것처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영상을 활용했기 때문에 좀 더 팁을 드리자면 영상을 그냥 틀어주는 것이 아니라 틀어주기 전에 방금처럼 영상에서 동물들의 움직임은 어떠한지, 기분은 어떨 것 같은지 생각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같이 말을 했었어요. 이처럼 영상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할 부분과 무엇을 생각하면서 보아야 하는지 등을 유아들에게 미리 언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너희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신체 표현을 할 수 있도록 교실에 있는 교구장을 조금 밀어서 공간을 넓혀줄게요.
이 부분에서는 신체 표현에 적절한 넓은 공간을 지원해주는 교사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또한 교구장을 밀어서 넓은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발문은 조건 중 3번 교실 안에서 활동을 진행하라는 조건에 충족합니다.
자, 오늘은 배려 모둠이랑 나눔 모둠이랑 나누어서 해볼 건데요. 배려 모둠은 이 바닥에 그려진 네모칸 안에 들어가면 되고요. 나눔 모둠은 이 빨간색 선 위에 차례대로 앉아서 배려 모둠이 먼저 동물들을 신체, 몸으로 표현을 할 때 어떻게 재미난 표현을 하는지 한번 지켜봐주면 돼요.
이 부분에서는 인성적 요소, 신체 표현에 적절한 소그룹 활동, 소그룹 활동 시 유아들의 역할에 대한 안내, 사전에 바닥에 표시해둔 색테이프로 유아의 동선 안내가 나타납니다. 먼저 인성적 요소는 앞서 말씀드렸듯 조건의 명시가 안 되어 있더라도 조금씩 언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인성적 요소를 나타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유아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인성적 요소가 드러나도록 설정할 수도 있고, 교사 유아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나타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모둠 이름을 배려 모둠, 나눔 모둠으로 해서 소그룹 활동을 할 것이라는 것을 알리면서도 평소에 인성교육을 하는 교사처럼 비춰지도록 설정했습니다. 서울 지역은 수업 실연 시간이 10분으로 다른 지역보다 짧은 편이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수업 조건 충족에 먼저 놓고 인성적 요소 같은 것들은 보여주되 최대한 짧고 굵게 보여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대상 연령에 만 3세 16명으로 나오는데 교실에서 어린 연령 16명이 모두가 한 번에 신체 표현을 하는 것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소그룹 활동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룹을 나누어 주면서 교사가 사전에 바닥에 색테이프로 동선 표시를 해두어 신체 표현 공간의 한계를 설정해 주었습니다. 제가 수업 실연 영상을 급하게 찍다 보니 좀 미흡한 점이 많은데 그중 하나가 이 부분도 포함되는 것 같아요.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 영상보다 좀 더 유아들의 생각을 물어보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앉아있는 나눔 모둠은 신체 표현을 하는 배려 모둠을 잘 지켜봐 달라고 했었는데 이 부분을 실제 시험장에서는 배려 모둠이 신체 표현을 하는 동안 나눔 모둠은 무엇을 하면 좋을까? 라고 이야기해서 그래요. 수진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친구들이 재미있게 표현하는 모습을 잘 지켜봐주면 좋겠네요.
라고 유아들이 생각을 직접 해서 말하는 것처럼 했었습니다. 점수에 타격이 있을 정도의 부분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최대한 유아들의 생각을 많이 물어보면서 유아와 교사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수업처럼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용이가 할 말이 있어요. 아, 그랬군요. 대용이는 지금 처음 하는 게 조금 부끄러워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지금 나는 모든 친구들이랑 함께 먼저 친구들을 지켜보다가 두 번째 때 하고 싶어요. 그래요. 그럼 대용이도 이 빨간색 선 위에 앉아서 친구들을 한번 먼저 지켜보세요.
이 부분은 신체 표현을 하지 않는 유아를 지도하는 장면입니다. 조건 7번을 충족하는 부분이에요. 신체 표현을 하지 않는 유아를 대용이로 정한 뒤 안 하는 이유가 부끄럽기 때문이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용이라는 유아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유아의 생각을 물어보고 수용하여 다른 유아들의 움직임을 먼저 탐색하고 표현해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우리 아름반 신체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새가 되어보기로 했었죠? 그래요. 우리가 커다란 새가 되어서 앞에, 뒤에, 옆에 친구들 닿지 않도록 큰 날갯짓을 하기로 했었죠.
이 부분은 신체 표현을 하기 전에 유아들의 안전을 위해 간격을 넓힐 수 있도록 지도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 언급을 안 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약속과 준비운동입니다. 약속은 모든 수업 활동에서 언급을 했었고 준비운동은 신체활동, 신체표현, 바깥놀이에서 항상 언급을 했었습니다. 이 영상에선 제가 급하게 찍느라 까먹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약속 같은 경우에 사용했던 발문은 아름반 우리 신체 표현을 하기 전에 지켜야 할 약속이 있었지요? 그래요. 아름반이 이미 세 가지 약속을 모두 잘 기억하고 있네요. 와 같이 실제 시험장에서도 약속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부분은 생략했었습니다. 준비운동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준비운동을 마치고 이렇게 다시 모였지요. 와 같이 언급 정도만 했었습니다.
좋아요. 이제 너희들이 동물들의 감정을 더 재미있게 몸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동화 한 편을 읽어줄 거예요. 이 동화를 들으면서 너희들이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을 몸으로 표현해주면 돼요.
이 부분은 유아들이 동물의 감정을 신체로 표현하도록 동화를 활동자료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동화, 즉 간단한 이야기를 활용하여 5번 조건을 충족시켰습니다.
어느 마을에 심심한 강아지가 살고 있었어요. 심심한 강아지는 팔을 쭉 뻗어서 기지개를 켜고 하품을 했어요. 민서는 아까랑은 다르게 허리도 구부려서 아래쪽으로 팔을 쭉 뻗어서 기지개 켜는 새로운 표현도 보여주네요. 심심한 강아지는 토끼네 집에 놀러갔어요. 신이 난 토끼는 깡총깡총 뛰면서 강아지를 맞이해 주었어요. 와, 우리 수연이는 두 발을 동시에 모아서 깡총깡총 뛰는 모습을 표현해주고, 우리 윤서는요, 한 발로만 깡총깡총 뛰는 모습을 표현을 해주었네요. 강아지와 토끼는 다람쥐네 집에 놀러갔어요. 하지만 다람쥐는 엄마 심부름을 해야 해서 슬픈 표정을 지었지요. 강아지, 토끼가 다람쥐를 도와서 심부름을 빨리 끝낼 수 있었어요. 신이 난 강아지, 토끼, 다람쥐는 다 같이 양손을 잡고 처음엔 천천히 걸으면서 빙글빙글 돌다가 점점점 빠르게 뛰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놀았어요. 한참을 즐겁게 논 강아지, 토끼, 다람쥐는 그 자리에 앉아서 휴식을 하다가 기분 좋게 스르르 잠이 들었답니다.
이 부분은 교사가 간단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유아들이 이야기를 듣고 떠오르는 동물들의 감정과 움직임을 신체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장면입니다. 이 부분에서 조건 4를 충족시켰습니다. 조건 4는 2015 개정 누리과정의 고시문 내용이에요. 예술경험 영역의 예술적 표현하기의 내용은 음악으로 표현하기, 움직임과 춤으로 표현하기, 미술 활동으로 표현하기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 중 움직임과 춤으로 표현하기의 내용을 포함하였습니다. 신체 조절과 기본 운동하기의 내용은 신체 조절하기, 기본 운동하기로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둘 다 저의 수업 내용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10분 구상 동안 간단한 이야기를 지어내려니 정말 곤란했었는데 조건과 신체 표현 수업에서 들어가야 하는 부분들에 집중해서 동화를 지어냈습니다. 우선 신체 표현에서는 유아들의 움직임을 동작의 기본 요소를 포함하여 언어화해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쉽게 언어화해줄 수 있는 동작을 넣어서 동화를 지어냈습니다. 그리고 유아들마다 다른 움직임을 언어화해주어 한 가지 움직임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음을 언급해주는 발문을 포함하였습니다.
와우, 우리 마지막에는 배려모둠 어린이들이 다 같이 손을 잡고 빙글빙글 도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정말 재미있는 표현 같았어요. 아, 우리 나눔 모둠의 승호도 배려모둠 어린이들이 정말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고 싶었구나. 대용이도 친구들을 보니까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용기가 생겼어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배려 모둠과 나눔 모둠이 바꾸어서도 해보겠습니다.
소그룹 활동으로 진행하여 한 번의 신체 표현이 끝나고 유아들과 함께 중간평가를 하는 장면입니다. 이후 두 번째 신체 표현을 하는 부분은 바꾸어서 할 것이라고 언급만 하고 수업에서는 생략했습니다. 또한 원래 신체 표현 활동은 소그룹으로 한 번씩 신체 표현을 한 후 마지막엔 다 같이 신체 표현을 하는 것을 포함하는 게 좋지만 만 3세라는 어린 연령의 발달 특성상 소그룹으로 한 번씩만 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되어 마지막 대그룹 신체 표현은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마무리해서 제가 생각하는 필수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업 의도에서 말했었던 목표와 문제 조건에 쓰여 있던 주요 내용을 달성했음을 유아들과 함께 활동을 평가하면서 자연스럽게 언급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현재의 활동과 연관성 있는 사후활동으로 연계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유아들의 흥미를 확장시킬 수 있는 교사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후활동으로 연계할 때 또한 유아들의 흥미와 생각에 의해서 사후활동이 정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아름반 우리가 오늘 동물들의 감정을 너희들의 몸으로 직접 신체 표현을 해보았는데요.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용수가요, 한 가지 감정도 친구들이 모두 다르게 표현을 해주어서 너무 재밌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그래요. 대용이는 처음에는 조금 부끄러워서 하기 어려웠지만 두 번째 친구들을 좀 보고 또 옆에서 승호가 응원도 해줘서 더 즐겁게 할 수 있었어요. 아, 승호랑 대용이는 서로 도우면서 협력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가 좋아요. 오, 그래요. 민주는요, 우리가 내일 가는 동물병원 체험학습에 가서도 동물들을 함부로 괴롭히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대요. 민주는 왜 그런 생각을 했나요?
아, 동물들도 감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괴롭히면 동물들이 화가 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민주의 이야기를 듣고 옆에 있는 형진이가요, 동물들을 만져서도 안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는데, 아, 동물을 만졌다가 화가 나면 우리를 깨물 수도 있을 것 같다고요. 그래요. 정말 좋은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우리가 동물들을 함부로 만지거나 이렇게 괴롭히게 되면 동물들도 우리를 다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동물병원 체험학습에 가서는 함부로 만지지 않고 혹시 만지게 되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손도 꼭 씻기로 해요. 자, 이제는 우리 점심시간이죠? 내 옷에 동물 모양의 그림이 있어요 하는 어린이들부터 화장실에 다녀오도록 합시다. 이것으로 수업 실연을 마치겠습니다.
마무리에서는 유아들과 함께 평가를 하면서 활동 목표를 언급하여 수업을 통해 목표를 달성했음을 심사위원분들께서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신체 표현을 안 하려고 했던 대웅이를 다시 한번 언급해 주어 교사가 적절한 지원을 했고 또한 7번의 조건을 충족시켰음을 더욱 명확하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주요 내용 3번에 갑자기 위생과 안전의 이야기가 나와서 2019 기출이었던 동물병원 현장학습 문제가 생각이 나서 동물병원 현장학습을 사후활동으로 이미 정했었다고 가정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사후활동도 유아들이 먼저 원해서 연계하게 되는 그런 방향으로 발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저의 수업 실연 복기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는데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수업과 분석이 정답은 아니니 선생님들께서 각자 선별하셔서 선택적으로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2차 시험 팁들, 예를 들어 만능틀이나 복장, 멘탈관리 등등에 대해서 준비를 해볼까 해요. 혹시 선생님들께서 자세히 알고 싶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영상을 가능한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